풀템 뽑고 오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시간 지체되면 어차피 poking 맞는다. 애니원스 레전드 승부를 보는 거예요.
그대로 쳐봅니다.
그냥 강타 싸움 감수하겠다는 건데 그 전에 많이 깎아놓으면 예, 많이 때려놓으면 되거든요.
페이커가 뒤로 돕니다. 그리고 이미 때려왔습니다.
그냥 화력전으로 예, 앞으로 들어가면서 그냥 녹이면 지금 화력 차이가 많이 나죠?
화력전 불안도 같고요. 네. 그리고 케리아가 흔들어 놓고 트리플 킬 바로싸 트리플 넘어갑니다.
예, 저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케리아가 잡았고
아니 지금 한타도 그리고 완벽하게 이기기 직전인데요.
T1은 완벽합니다.
와.
아, 아예 달라진 모습이죠 지금?
에이스!
네.
이게 녹아웃 스테이지의 T1.
이게 월즈의 T1이네요. 마지막 전투에서마저도 정말 환상적인 5대0 에이스를 띄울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정말 깔끔합니다.
8강 LPL의 악몽은 이렇게 건재합니다. 한 세트도 얻지 못한 채 8강에서 T1만 만나면 흔들렸던 LPL인데 이번 세트도 그 악몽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첫 번째 세트 애니원스 레전드 월드에서 아직까지 한 번도 지지 않았던 그 클랜 시애틀을 이렇게 T1이 더럽힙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제제.
제제.
나 엄청 세긴 해.
얘네 아래 포지션이야.
다시 poking하면 돼.
차 타고 미드 밀고 여기 지려 나.
내가 미드 할게.
지우자.
얘네 이번에 건든다 얘네가.
오케이 오케이. 쳤나?
아 쳤어.
쳤다 쳤다. 오케이.
쇼 볼까요?
확인.
나 가인이라 나 그냥 박아놓을게.
이거 바로 걸 생각할게.
박을게. 나 가인이라 나 안 봐줘도 돼.
앞라인 볼게. 앞라인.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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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라인.
나 괜찮아.
좋아 좋아.
이제 막
앞라인 봐. 앞라인.
앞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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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뒤도 좋아 뒤도 좋아.
키아나 잡아 키아나.
아 앞뒤 다 좋아.
라이즈 봐야 돼 라이즈.
아 라이즈.
야 펜타.
더블 3초.
렉사이.
일단 렉사이.
안 됐다. 아, 까비.
이거 쌍타 텍스트 찍으면 끝나?
렉사이 프리.
어 나이스.
나 장난 좀 먹을게.
어 예?
나이스.
50여 초 남아있는 바론 버프.
진짜 그냥 완벽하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거의 왔으니까.
그렇습니다.
예, 상대 슈퍼 플레이만 안 당하면 됩니다.
자, 이런 거 한번 견뎌주면서 도란이 한번 이거 플랑들 잘 못 버텨요.
네. 모데카이저 저렇게 원거리에서 때리는 거.
불 껐어요. 불 껐어요. 일단
원거리에서 요격하는 식으로 때리는 거.
네. 어디로 날아갈지 모르니까 애니원 빼다가 지금
달려!
예.
타워 다 내주고 있는 거죠.
이거 할 수 있대요. 만개 못 잡고요.
나왔다 하면서 데미지 넣고 Triple kill!
이러면 밀어붙일 수 있는 T1입니다. Triple 그리고 quadra.
물론
잡히긴 했습니다만 네.
이건 어쩔 수 없는데.
이미 기세는 올라올 대로 올랐습니다.
와!
T1.
자, 이렇게 해서 에이스를 띄우면서 네 번째 세트 마지막을 눈앞에 두고 있는 T1입니다.
실버 스크랩 스트라!
틀어야죠. 당연히 틀어야죠. 완전 볼륨 10으로 빵빵하게 틀어야죠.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제제.
모대 볼게. 모대 볼게 좀만. 나 조냐 있어.
공 꺼줄게.
괜찮겠니? 앞라인 앞라인.
아, 앞라인 좋아. 타워 체크해 타워.
스카너 스카너 스카 스카 볼래?
스카 공 있다. 스카 스카.
스카 노플.
잡아볼게 이거.
벌써 이거 뒷라인 볼게.
우리 카이사 쪽 봐줘. 카이사 쪽. 좋긴 하다. 싸우면 1듯? 나이스.
얘 풀 있어.
모대 공 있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얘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이거 볼래 그냥.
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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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이스요.
내가까지도 내다보고 있는 T1입니다.
좀 더 약간 강하게 윽박지르는 느낌으로 해도 지금 무서운 건 AL이거든요.
네. 네.
맞지요?
네.
근데 레넥톤이 top 쪽에 라인 정리하러 갔을 때 이게 지금 당장은 순간이동이 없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거리 조절 조심해야겠네요.
대포만 살려놔도 투, 투, 투.
그렇죠. 천천히 이거 이 소리 이 소리 가장 듣기 좋은 소리.
근데 이제 딱 장로 끝나기 전까지 알뜰하게 이것까지만 밀어도 될 것 같아요.
같이 와요. 같이 더 맛을 보고 싶어요.
아니면 조금 더 한번 끝내보자.
아, 이거 기회인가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해요?
장로 아직 조금 남았거든요. 아직 조금 남았거든요. 장로.
자, 그럼 이거 더 할 수 있어요?
장로 조금 남은 거?
구마유시의 화살이 방향을 정해줄 거거든요.
더 할 수 있어요?
남은 거.
자, 아직까지 저거 저 바꿔 저게
네.
아, 이거 원딜 노린 건데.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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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결국 발 묶이면서
아직 시간이 시간이에요.
화살을 잠깐만요.
자, 아직까지 돌아 뒤쪽 이동.
그렇죠. 일단 장로는 끝났고 그래도 밀고 들어가면서 밀고 들어가.
장로가 무서워서 못 나오고 있어요.
밀고 들어가.
나갔어요.
밀고 들어가.
이러면
넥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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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파괴됩니다. 체제 T1이 또 한 번 LPL에게 절망을 심어줍니다. 흔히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영원한 승자는 없다. 아니요, 영원한 승자 여기 있습니다. 월드에서 LPL을 상대하는 T1은 영원한 승자입니다.
롤신의 가장 두터운 벽, 가장 높은 산, 가장 긴 강. T1은 LPL에게 지지 않습니다.
대치 계속 할 거야.
어. 장료 11시 20초 나왔어. 20초. 이번 라인만.
플 다 있나? 아, 보트 정글 노플.
나 공격 보는 중.
우리 애쉬 공 계속 맞아줘야 돼.
일단 확인.
계속 대시하면 돼.
공 살짝 봤어.
피 관리돼.
안 됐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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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주 세주 세주.
아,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신달 노플.
타워 해보자. 타워. 타워 해볼게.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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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지금
야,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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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나이스.
더.